한국군 역대급 사건의 현장에 있을 뻔한 이야기. 썰왕썰래 이세님께서 올려주신 글입니다. 안녕하세요. 평상시에 개복어님의 유튜브를 즐겨보는 유튜브 구독자 겸 출근 때문에 생방송을 시청하진 못하지만 주말에는 그래도 생방송을 챙겨보려고 하는 시청자입니다. 이 이야기는 재밌는 건 아니고 진짜 한국군 역대급 사건의 현장에 있을 뻔했던 이야기예요. 저는 기무부대 운전병으로 전역을 했습니다. 5월 군번인 제가 일병 진급을 앞두고 있던 10월이었습니다. 당시 GOP 운전병으로 근무했던 저는 사단 내 기무부대 사무실에서 언제나처럼 운행 대기를 하고 있었고, 기무부대는 일반 운전병처럼 배차가 나오는 게 아닌 간부가 가자고 하면 그런 시스템이거든요. 아, 야 가자! 이러면 가는 거구나. 아무튼 6시도 지났던 걸로 기억하는데 평상시 쾌남이었던 중사님이 다급하고 불안한 얼굴로 사무실로 뛰어들어왔습니다. 야 땡땡아, GOP 지금 빨리 가야 된다. 준비하고 바로 가자. 이병 땡땡땡 알겠습니다. GOP 운전병은 연대에서 대기하다가 GOP를 일상적으로 가는 게 직책이었고, 전 그냥 평상시처럼 가나보다 했지만 간부의 표정이랑 평상시 너무나 달라 위화감을 느끼고 있었습니다. 중사님이랑 평상시 운행할 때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그날은 얼굴도 굳으시고 말씀이 하나도 없으셔서 가는 내내 굉장히 기분이 이상했고 짬찌인 저도 무슨 일이 생겼구나 직감했죠. 땡땡땡 중사님, 왜? 무슨 일 있으십니까? 땡땡 전선에서 민간인이 철책을 뚫고 월북을 했대. 지금 그래서 우리 사단에서 확인하러 가는 거다. 네, 알겠습니다. 물어보고 싶은 게 많았는데 분위기가 워낙 심각해져서 더 이상 물어볼 엄두가 안 났습니다. 근데 느낌이 굉장히 이상했어요. 철책을 뚫고 월북했다는 건 당연히 있어서는 안 되지만 사건 사고라는 게 일어날 수도 있다고 생각했는데 제가 이상하게 생각했던 부분은 왜 우리 사단인지를 모르고 가는 거지? 였습니다. 기무부대는 부대 내 사건 사고가 올라오면 가장 먼저 보고가 되는 곳 중 하나고, 철책이 뚫렸으면 당연히 해당 지점으로 보고가 돼야 정상인데 위치도 불분명한 전선에서 그런 일이 벌어졌고 이걸 확인하러 가야 된다는 건지. 근데 제가 생각한 건 뭔가 신뢰할 만한 제보가 들어왔는데 그 제보가 두리뭉실해서 확인하러 가는 거구나 하는 이 정도로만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. 연대에서 GOP까지는 1시간이 조금 더 걸리는 거리였고 해가 지고 있는 시간에 평상시보다 더 조용하고 무거운 분위기라 기분도 다운되고 뭔가 싱숭생숭했죠. 되게 숨막혔나 보다. 아무튼 그렇게 도착한 GOP 소초. 중사님은 바로 대장님을 만나러 가시고 저는 대기하고 있었습니다. 해가 진 GOP에서 그렇게 몇 시간을 대기하고 있었는데 중사님이 안도하신 표정으로 야 내려가자, 옆사단이래, 진짜 다행이다 하고 복귀했습니다. 중사님이 두리뭉실하게 땡땡 전선이라고 말한 건 역시 제 생각대로 제보가 맞았었고 그 제보자는 무려 북한이었습니다.
지금 제가 말한 것은 2009년 10월 22사단 민간인 월북 사건이고요. 이 사건이 한국군 역대급 사건이었던 이유는 북한이 동부전선에서 민간인이 넘어왔다고 방송하기 전까지 한국군 전체에서 철책이 뚫린지조차 몰랐기 때문입니다. 그 사건으로 22사단은 사단장을 비롯해 대부분의 간부가 다 갈려나가고 한동안 부대 내에 말도 안 되는 복무 형태로 병사들을 갈아 넣었다고 들었습니다. 이야기를 어떻게 끝내야 될지 모르겠는데 오늘도 부처주야 고생하면서 대한민국을 지켜주는 후배분들 항상 고맙습니다. 보건님도 수고하세요. 진짜야? 네, 찾아봐야 되겠어. <gasps> 지휘관 5명이 보직해임 당했네 이때. 사단장, 연대장, 대대장, 중대장, 소대장 다 잘렸네. 근데 이런 경우에는 우리는 실제로 우리나라 사람이라서 뭐 북한을 뭐 좋아하고 이래서 월북을 했다기보다는 그냥 남파 간첩이었을 가능성이 커요. 야, 누가 북한 올라가고 싶어해? 대한민국에서 무슨 인터넷 끊겼냐? 누가 북한을 가고 싶어해? 저 민간인 아니야. 저 뒤 조사해보면은 남파 간첩일 가능성이 커, 내가 봤을 땐. 여튼 그 북한 애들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이상한 그런 전술들을 많이 써서 그냥 휘둘리고 다 그냥 믿고 막 민간인이구나, 민간인이 올라왔구나 막 이렇게 막 생각하고 그러면 안 돼. 그거 다 개뻥이고 날조고 걔네들이 만들어낸 그냥 허구구 드라마지. 그거 보고서 막 진짜로 그런 생각 갖는 사람 진짜 0.000000001%도 없겠지만 누가 철책을 끊고서 그거 북한에 올라가고 싶어 하냐? 개소리지. 근데 그 철책이 끊어진 줄도 모르고 있었던 거는 좀 문제가 있네. 그럼 뭐하러 최전방에서 그 철책 그 근무를 하나? 그걸 왜 못 찾았어? 나 부대 있을 때까지만 해도 제가 06군번인데 저도 부대에서 동초 돌고 그럴 때 최전방은 아니지만 후방인데도 불구하고 철책 손으로 위아래 다 땡기면서 괜찮으면 푯말 넘기고 이런 식으로 해서 푯말 색깔 바꿔놓고 막 그랬는데. 그러고 보니까 옛날에 동초하니까 생각난다. 내 옛날에 그 분대장일 때 야간에 당직사관 쓰면은 여기다가 완장 차고서 당직부사관 하잖아요. 그러면서 애들 그 동초 돌고 그럴 때 끌고서 이제 동초 같이 이렇게 돌아주고 그러는 거 하거든요. 근데 보통 낮에는 동초를 다 돌아. 낮에는 동초를 다 도는데 저녁에는 동초를 안 돌고 다이렉트로 그냥 투입할 때가 있었어요. 언제? 지들이 귀찮을 때. 야, 그 가기 전에 담배 한 대 피고 그냥 다이렉트로 투입하자. 보통 이런 경우들이 많았거든. 근데 나는 밤에 잠이 없어요. 제가 그 어렸을 때는 맨날 밤을 새고서 낮에 자버릇하고 그래가지고 밤잠이 없어서 당직 부사관 할 때 다른 사람들 다 자고 있을 때 나 혼자 책 보고 있고 나 혼자 테레비 보고 있고 나 혼자 다 막 엎드려서 막 자고 막 당직 사관도 자고 막 발 올리고 막 이러고 자고 막 다 자고 있는데 나만 안 자고 있는 거야. 내가 동초 도는 그 타이밍에 나가는 근무자들은 되게 곤욕스러웠던 게 나는 동초를 다 돌았거든.
군인으로서 임무 받은 게 있으면은 나는 그거는 정확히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행동했던 사람이거든. FM대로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서 해야 됐던 사람이라 거기다 밤잠도 없고 그러니까 근무 나오는 애들 막 두세 팀씩 나 내 타임에 다 다니는 애들은 다이렉트로 못 가고 다 동초 도는 거야. 이게 누가 그걸 끌었어. 말도 안 되는 걸로. 그 자기네들 막 뭐 근무 투입해야 되는데 근무 투입 시간 안 지켜주고 막 그래가지고 자기네들이 늦게 투입될 수밖에 없을 때 누구누구 병장이 그렇게 해서 근무 때 뭐 자기네들을 막 다그쳤다 막 이러고 다른 중대 애들이 끌은 거야 날. 중대장이 나한테 물어보는 거야. 너 왜 다른 중대 애들을 건드려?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제가 무슨 다른 중대 애들 건드립니까? 너 막 근무할 때 다른 중대 애들 건드렸다고 막 지금 소원수리 지금 겁나 많이 올라왔다. 군장 싸래. 아 씨, 뭐 맨날 군장 싸. 저 진짜 아무것도 안 했어. 이번에는 진짜 억울합니다. 내가 중대장한테 그랬어. 제가 안 건드렸습니다. 그 안 건드렸는데 이게 몇 개씩 이렇게 나오냐고 막 이래. 뭐라고 써 있습니까? 저도 보겠습니다. 막 봤어. 걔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그냥. 그 내가 왜 그 근무하는 애들 왜 불렀냐면 다이렉트로 가 하면은 근무 갈 때 교대 시간이 10분밖에 안 걸려. 10분도 안 걸려. 7분이면 가. 그 얘네는 맨날 갈아치다 보니까 뭐 15분 전 막 이렇게 일어나는 거야. 원래 한 30분 전에 일어나요. 40분 전에 일어나서 동초 돌아야 되는데 이 지네들이 갈아치고 피곤하니까 그냥 막 15분 전, 10분 전에 일어나가지고 지네들이 준비하고 그 시간에 나오는 거야. 그 내가 가서 그쪽 중대한테 가가지고 야 지금 동초 돌아야 되고 지금 20분도 안 남았는데 어떻게 동초 돌려고 지금 아무도 안 나오는 거야. 빨리 나오라 그래. 막 내가 이랬거든. 그러니까 이거 보고서 자기들을 다그치고 자기들한테 막 헛소리 했다 이거야. 그래서 그걸로 끌었어. 그래서 내가 중대장한테 정확히 얘기했어. 그 근무하는 애들이 끌었을 건데 그 근무하는 애들 데려다가 한번 얘기해보라고. 그날 동초 어떻게 돌았는지 동초 돌고 그거 내역 다 가져오라고. 그거 저만 돌았습니다 그날. 막 내가 이랬어 내가 중대장한테. 나서 그랬더니 중대장이 너 가봐. 너 우선 가고 내가 확인하고서 다시 부르다. 입 싹 닫더라고 중대장. 왜냐 지가 확인해보니까 갈아친 게 보이거든. 그 내가 그것 때문에 끊겨가지고 군장 돌 뻔했어요. 아, 근데 찍힐만 한 게 워낙 그 제가 부대에 있으면서 조금 왈가닥이라 군교육 때 많이 갔다 왔죠. 대대장이 너 왜 사이버 지식정보방에 지금도 있나? 밥 먹는 시간에 뭐 했어? 어? 밥 먹었습니다! 너가 저녁을 먹었다고? 예! 먹었습니다! 내가 밥 퍼줬다. 아까 제가 식판 들고 경례 드렸습니다. 안 갔거든. 대항해 시대 하고 있었어. 작전장교 바로 완전군장 싸라 그래가지고 이틀 동안 밖에서 잤네 개 같은. 그리고 그 원래 당직 부사관들은 그 앞에 나와서 그 밖에 나와서 애들 그 탄 이거 조립하고 막 그 구령대 같은 데 있잖아. 사열대라 그러나? 사열대 뒤쪽 있는데 거기 문만 열려있고 나머지 다 막혀 있잖아. 거기 앞에 나가서 자주 담배 피거든. 다 담배 펴. 당직 사관도 나가서 담배 피고 당직 사령도 담배 피고 그 앞에 나가서 밤에 밤새는 인원들은 나가서 담배 한 대씩 핀단 말이야.
뭐 나가서 담배 피고 있었어. 와, 씨, 나 찍어놓은 감 하나가 올라오다가 너 뭔데 근무 시간에 담배 피니? 그래서 아, 잠이 너무 와서 커피에다 담배 한 대 폈습니다. 근무 시간에 담배 피게 돼 있어? 아닙니다. 담배 끄고 올라와. 올라가가지고 나보고 뭐 쓰래. 그래서 담배 폈습니다. 몇 시 몇 분에 어떻게 너무 졸려서 폈는데요. 다음날 바로 행보관이 야, 개복어 불러와! 상병 개 뭐 무슨 일입니까? 용물 쏘았습니다. 군장 싸. 아, 씨, 저만 핍니까? 와, 진짜 짜증나더라고. 아니 진짜 다 친한데 한 두 명 그 꼬라지 내는 애 있었어. 그 작전장교, 작전과장이었나? 작전장교였나? 하여튼 작전 들어가는 애들이 재수가 없어. 하여튼 작전 거시기 그 고 그게 아마 진급이 눈앞이라 막 뭔가 하나씩 잡아내고 그런 걸 자기네 그 해프닝이라고 생각, 이벤트 자기 진급에 있어서 플러스 되는 이벤트라고 생각하나 봐. 무슨 심즈예요? 예? 짜증나더라고. 여튼 그래서 군교육 때 많이 갔죠. 군대 힘들죠? 사회는 더 힘들어요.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 구독과 <laughs> 좋아요 잊지 말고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그 뭐 월북했다 뭐 하는 건 다 개소리입니다. 다 간첩이니까 믿지 마시고, 오늘도 열심히 군대 생활하면서 몸과 마음을 바쳐 충성을 다하고 있는 우리 국군 장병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고, 썰왕썰래에다가 재밌는 글 남겨주시면 유튜브에 이렇게 각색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충성.